안녕하십니까, 풋티지브라더스 바지사장입니다.
신발 사장입니다.
빛과장입니다.
住みたいんです。
네, 아이 회를 거듭하니까 스무스해.
아, 이제 부드러워졌네요.
자, 오늘은 왜 모였죠?
가성비 최고갑 패딩을 소개해드리려고.
아, 이거 본인 입으로 그렇게 하기 좀 창피하지 않나요?
전 이제 괜찮아요.
젊은 느낌으로 캐주얼하게
젊은 오빠, 임하룡 아저씨.
다 이렇게 긴 거 입으셔갖고 저는 좀 다르게 숏패딩 한번 입어봤어요. 안에 이런 아이보리 색깔, 네, 터틀넥 니트를 입어서 좀 칼라를 이렇게, 네, 잘 화사하게 받게, 네, 좀 입고 와봤습니다.
丈長めで、ダッフルポッキーのがついてたりとか、今流行ってる感じで、今っぽいんで、流行りに乗ってみたいな感じですけど。
젊은 스타일. 여기도 젊은 오빠 느낌.
<laughs> そうです。
아, 수미상은 뭘 해도 젊죠.
스미타에서 나이가 내가 알아.
그러니까 애써 젊은 느낌이고, 여긴 원래 그냥 젊은 느낌입니까?
이분도 약간 사실 그렇게 뭐
늙었어요, 늙었어요.
네.
늙었어요.
수미상은 사실 저랑 동갑입니다. 우리는 다 친구예요.
저랑 우리 다 친구예요.
여기 세 분 다
이 얘기하면 사람들이 다
내가 제일 망할 것 같아.
내가 제일 막내일 것 같은데라고 그랬어 방금.
놀래더라고요.
아니, 내가 제일 망할 것 같다고. 이 사람아.
망할 것 같다고. 알았어.
기본적으로 패딩이 너무 저는 스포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어서 캐주얼하게 입기는 싫었어요. 그래서 좀 약간 슈트? 슈트도 뭐 울로 된 그런 포멀한 슈트는 아니고 그냥 코듀로이 슈트에다가 이렇게 입었습니다.
회사원이 출근을 할 때 양복에다가 위에 코트 대신에 입는 느낌으로 이걸 입어봤어요. 이번 시즌 디자인 자체가 더플 코트에서 착안한 디자인이라서 회색 수트에다가 검정색 더플 코트를 입은 느낌? 그거를 한번 표현해봤습니다.
어떻게 패딩은 자주 입으시나 모르겠습니다. 패딩이라 그래야 돼? 파카라 그래야 돼?
패딩이 더 이렇게 전체를 아우르는 단어죠. 뭐 충전이 되어 있는 거.
패딩, 패딩 안에 뭐 다운이 있는 거고.
그렇죠. 뭐 다른 충전재도 있으니까 솜도 있고. 어쨌든 캐나다구스도 장사를 했던 사람이니까. 네.
<laughs>
왜?
뻔뻔해졌어, 그동안.
<laughs> 저는 그래서 패딩은 되게 많이, 다운 자켓을 캐나다구스도 하면서 입어야 되니까 되게 많이 입었죠.
수미상은요? 패딩 자주 입으세요?
레이어도 해서 코디네이터 할 때가 많아서,
안 입으세요? 한 개도 없어요?
네, 아직 없어요.
와, 멋있다.
오늘부터 생기시겠네.
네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서 다운은
사실은 보통 이게 다운 자켓 입는 분들이 안에를 이렇게는 안 하잖아요.
그쵸?
레이어드를 하면은 좋은 게 오픈하고 이렇게 다닐 때 이게 또 안에가 이렇게 예뻐 보이면 이렇게 또 멋있거든요. 이탈리아 같은 예를 들면은 이런 다운 자켓이 되게 유행을 했었잖아요.
네, 대부분 울리치
울리치 뭐
굉장히 많지 뭐.
같은 거는 대부분은 다 안에 이런 자켓 스타일로 입고 그 다음에 이거를 딱 이제 하나만 걸치는 느낌?
종류도 많고.
이러고 뭐 오토바이도 타고 뭐 걸어다니고 활용하기에 따라서는 되게 패셔너블하게 쓸 수 있다. 자, 캐나다구스 사장님으로서 <laughs> 그 라이프 더플 다운 패딩을 어떤 의도로 기획을 했는지.
디자인적으로는 좀 차별화 요소를 좀 두고 싶었고요. 사실은 더플코트에서 영감을 많이 얻은 것 같아요. 아웃도어 라이프스타일을 표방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urban city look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게, 그래서 오늘 뭐 두 분이 이렇게 수트에 매치시키시거나 하는 것처럼 두 분이 입으신 거랑 제가 입은 거 같은 경우는 소재도 완전 면 백이에요. 이게 면이에요.
아, 면이에요?
면 백이에요. 가지고 방수는 어느 정도 돼요.
방수는요?
이게 방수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그 원단의 방수 이렇게 물 떨어지는 거는 코팅입니다.
에,
다 방수되는 코팅제를 뿌려서 이 위에 이제 코팅이 되어 있는 거고, 이게 시간이 지나가거나 세탁을 하면 날아가요. 그래서 다시 가정에서 그 세제를 팝니다. 그래서 그걸로 한번 세탁을 해주시면 그게 다시 복원이 됩니다.
다시 돌아오고. 이게
전문가 같죠?
네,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안에 들어가 있는 거는 뭐예요?
안에는 지금 덕다운을 썼습니다. 덕 80, 다운 80, 깃털, 페더 20%. 다운은 이제 오리나 거위의 그 가슴 솜털이 다운입니다.
가슴털만 다운이?
가슴털만.
가슴털만.
예. 왜냐면 얘는 어떻게 생겼냐면 확대해서 보시면 아메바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그게 이제 다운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다운이라는 게 따뜻한 공기를 잘 머금을 수 있는 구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운을 쓰는 거고, 다운이랑 페더, 깃털이랑, 깃털은 이제 여러분 아시는 그 새 깃털. 근데 깃털이랑 이거를 꼭 섞어야만 돼요. 이게 왜 섞냐 하면은 다운만 쓰면 다운은 그런 아메바의 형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밑으로 처집니다. 다 이렇게.
아,
깃털이 무슨 역할을 하냐면 망으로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깃털이 약간 이렇게 좀 큰 거죠?
예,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새 깃털처럼 돼 있는 애들이 이렇게 삐져 나오잖아요.
예.
입다 보시면. 구스다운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더 이제 고급이라고 생각하죠.
고급지다, 뭐 더 따뜻하다 하면서 아, 구스다운 썼는데 이래요 하는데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이제 성인의 자란 새한테 뽑은 채취한 다운이냐 아니면 덜 자란 애한테 채취한 거냐, 그 다운도 이제 큰 다운일수록 더 따뜻합니다. 근데 이제 현미경으로 보면 구스다운 솜털이 그 덕다운 솜털보다 조금 더 촘촘해요. 그래서 더 따뜻하다고 이제 통상 하는데 그 차이는 제가 아는 바로는 그렇게 막 엄청나지 않다. 굉장히 고품질 구스다운과 고품질 덕다운을 비교를 하면 구스가 요만큼 앞서는 건 사실이나 되게 좋은 품질의 덕다운이
절대적이지는 않다.
저품질의 그 구스다운보다는 우세할 수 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이거는 좀 우모량을 좀 많이 넉넉하게 넣는 거를 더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보통은 한 300g 정도를 기준으로 합니다. 300g보다 보통은 적게 들어가요. 적게 들어가면 이제 그냥 일반적인 다운. 300g 이상 거의 400g 가깝게 들어가면 이렇게 빵빵하게 나옵니다.
지금 구입하시는 분들이 리뷰 남기는 거 보면 이 충전재 양에 되게 놀라시더라고요.
되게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 가격 대비 많이 들어갔다, 재료가. 예. 그래 그거를 이제 느끼실 정도로 그렇게 해놨어요.
네.
이거는 너무 약간 홈쇼핑 느낌인가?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별로 싫어하는 말들인데 가격 대비, 가성비 뭐 이런 거.
<laughs> 안에 안감도 보면은 되게 좋은 걸 써고, 안에 이제 깃털이 삐져나오지 최대한 안 삐져나오는.
네네네. 네. 이거는 이제 아예 다운팩 안 보이게 덮었는데, 이거는 이제 다운팩이 보이지만 이것도 이제 다운 그 안에 팩을 넣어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네, 안 삐져나옵니다.
이게 있네.
이거 안 삐져나올 겁니다. 저희가 사실은 캐나다 구스의 단점 중에 하나가 많이 삐져나와요.
삐져나와요?
저희가 컴플레인 되게 많이 많았거든요. 특히 한국 소비자분들이 다운이 이 깃털이 삐져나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시거든요. 이거 이제 만들어주신 그 업체가 한국 업체신데 외국의 프리미엄 다운, 네, 뭐 캐나다 구스와 어깨를 막 이렇게 나란히 하는 브랜드들을 또 많이 만드시는, 말을 할 수가 없고 되게 퀄리티적으로 아주 뭐 구매하시면 올겨울 따뜻하게 나실 수 있는 거 아닐까.
올리치? 저는 좀 전에 입었어요, 사실. 근데 따뜻합니다. 따뜻하고 그리고 안에 충전량 말씀하셨던 것처럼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 가격은 아주 제 입장에서는 아주 좋은 가격인 것 같고.
그렇죠. 그거보다 더 세게 말했었잖아요, 아까.
아니, 난 더 비싸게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스미타니상은 어떠십니까?
여기 도면들은 사실 이런 쇼트 타입 이것도 역시 조금 넉넉하게 입고 레이어링 해서 여기 보이게 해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 레이어. 네.
상의를 조금 더 길게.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예를 들어
그러니까 그거를 되게 잘못하면은 진짜 이상하잖아요.
네, 그래서 난 잘 안 하거든요. <laughs> 진짜 이상할까 봐.
네. 네. 그 만약에 그런 코디를 할 때 알려주실 수 있는 거 있어요?
色とか素材感だと思いますけど、全体的な、まあ、出方のバランス、出過ぎも良くないし、出なさすぎも中途半端なんで、そういうのはやっぱ身長とか全体のバランスによってちょっと変わってくると思うんで、人によって違うと思うんです。
네.
예전에는 패딩에 충전재라든지 뭐 이런 걸로 계급화를 나눴다 그러면 요새는 여기 앞에 붙이는 털로 계급화를 나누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여기가 되게
아, 아예.
주변에
과해지는 것 같아요. 여기.
그 요즘에는 많이 없어지지 않았어요?
그래도 막 보면 이게 점점 막 머리만 이만해 커지는 여성들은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네네네.
이게 앞에 막.
캐나다구스 같은 경우는 여기를 coyote fur를 쓰거든요. 네, 뭐 코요테를 쓰기도 하고 뭐 라쿤 이런 걸 쓰기도 하는데 그 왜 그 퍼를 쓰냐 하면은 얼지가 않습니다. 수분을 머금지를 않아요. 그래서 젖어서 얼어서 이게 이렇게 딱딱해지지가 않기 때문에 그 극한의 지역에서 이거를 이렇게 쓰고 있으면 여기가 안 얼어서 이 얼굴 피부를 보호해 주는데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왜 안 하셨어요?
뭐 굳이 예, 동물의 퍼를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사실은 그 기능적으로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과감히 안 한 거죠.
그러면은 네, 우리 코디 장인, 코디 선생님, 코디의 달인 스미타니상한테 예, 라이프 패딩을 어떤 식으로 좀 매치시키면 좋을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はい。
네.
こっちだとやっぱ普通にニット着たりとかになってくるとは思うんですけど、形がやっぱりあるんで、まあそれっぽい感じのコーディネートをしていけばいいかなっていう感じですかね。まあアウトドアものっぽくしちゃうのもいいですし、そうじゃないディテールも入ってるので、まあそういうところを拾いながらやってもいいかなみたいな。
うん。
まあ、もう例えばなんですけど、まあこういうジャケットもそうですけど、まあさっきね、はい。
うん。うん。さっき신발사장が着てたやつですよね。
そうですね。こうダッフルのトグついてるタイプなんで、まあ、こういうのを拾いながらコーディネートしたりとか、ちょっとバランス見ると、カーハートとか昔のね、ダックコートでフットついてる感じのやつっていうのがあるので、ちょっとワークっぽく合わせてもいいですし、まあ、こういうベージュの使い方、このベージュもちょっとすごくいい色で、こうロイヤルミルクティーみたいな微妙なベージュの感じが良くて、まあ、この辺もちょっとフレンチっぽい雰囲気も感じれるベージュなんで、この辺の色使いが多分そういうのがあるんで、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はい。うん。トーグルから拾うんだとしたらどういうふうに？
もうこれやっぱりダッフルコートのノリで、今流行ってるアイビーとかプレッピーとかって言われてるようなコーディネートするといいかなみたいな気がしますかね。
うん。
まあ、ジャケットタイドアップしてもいいですし、ジャケットニット着て、まあ、こういうの羽織ってみたりとか。
うん。うん。で、ここから拾ってフレンチ的なコーディネートするんだとしたら、例えばどういう具体的に？
今こういう感じに着てもらって、まあ、ベレー帽かぶってみて簡単に言っちゃうと。
うん。ああ、
まあ、あとはもうコットンなんですけど、そんなに重くない。
うん。
これがやっぱりいいかなっていう。すごく重くなっちゃうんですけど、これそんなに重くないです。
まあ、こういうスタイルのジャケットだったりするなった場合は、まあ、どうしてもちょっとタフな感じが合いますよね。
うん、そうですね。タフな感じか、まあ、やっぱりダッフルの方で僕だったら拾うと思います。
あ、そうですか。
はい。
スーツとかジャケットとか、ちょっとアイビーっぽい感覚でこれを合わすんだとしたら、
もう全然しちゃっていいと思いますけどね。
うん。自分のこう合わせの仕方によりますよね。
そうですね。そのブランドが持ってるイメージとか、物が持ってるイメージっていうのをそのまま着てもいいですし、それを自分なりに
うん。
アレンジして、なんかこう、まあ、これでもやっぱり外しっていうテクニック
はい、アレンジして。になっちゃうんですね。
ですよね。はい。
そうなんです。もうこの辺はもう、今、もうトレンド真っ只中というか。
そうですね。그 옛날 그런 레트로 아웃도어 룩을 좀 해도 재밌지 않을까? 파타고니아 플리스 같은 걸 입고 등산화 같은 걸 신는다든지, 네, 하는 것도 좀 귀여운 코디가 되지 않을까?
ちょっと気を使ってるなぐらいの感じが出せれば一番いいかもしれないです。
어,
すごいキメキメでなんかやっちゃうのはわざとやってますみたいなのが出るのはあんまりおしゃれじゃないんで。
어, 어, やっぱ引き算重要なんですよね。
うん、そうですね。
で、住谷さんだったら個人的に選ぶんだとしたら何が一番いいんですか？
あと、僕これですかね。うん、さ、なんかあんまりあれなんだ。
ああ、そうなんですか。うん。아까도 그래서 입으셨나봐요. 본인이 그냥 실제로 사면 이거를 제일 사고 싶대요.
こ れが結構こういうのって長い目で見ちゃうんで、割と長く着れる、アウターは長く着れるものっていうのがあるんで、ちょっとひねくれてるんで、トレンドトレンドしてるのはあんまり選ばない。
아, 아, 하하하하하, 하하하. ですよね。なんかババシャップって皆さんそうじゃないですか？
ちょっと癖がありますね。
<laughs>
저희가 수익 많이 생기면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떡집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구만.
아무 얘기도 안 했는데 왜 그러세요?
이거 재밌는데? <laughs> 이거 재밌는데?
아, 찍고 있었어요? 아, 좋네요.
<laughs> 아우, 술 냄새, 씨. <laughs> 뭔가 설득을 해야 되는데.
너무 더우니까 우리 나갈래요?
<laughs> 별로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더워. 나 진짜. 나 진짜 더워.
이 사람은 더울 것 같아.
아우, 술 냄새, 씨.
나 술이 안 깼나 봐. 더워 죽겠어.